야, 이도균! 아, 이도균! 아, 핸드폰 그만하고 나 좀 봐봐. 야, 내가 진짜 깜짝 발표할 거 있다. 내가 말했던 걔 있지? 우리 학교 차은우.
또 그 얘기야?
아니, 내가 아까 걔를 만났거든? 근데 걔가 엄청 꾸미고 온 거야. 그래서 내가 그랬지. 야, 나 어떻게 생각해?
어? 어. 나 엄마 심부름 가야 돼서.
아, 진짜? 야, 너 진짜 효자구나. 무슨 심부름?
어? 어, 콩나물.
콩나물?
나 운전해야 돼서 연락 못해. 먼저 갈게.
어, 야, 그래. 잘 가. 연락해. 꼭! <laughs> 아니, 이게 뭐겠어? 어? 나는 너한테 관심이 있는데 엄마가 콩나물을 사오라고 해서 빨리 가야 된다. 운전하고 가야 되니까 연락을 못 한다. 이런 말이잖아, 지금. 아니, 너무 귀엽지 않아? 어? 날 좋아하는 걸 왜 이렇게 빙글빙글 돌려서 말해? 아, 진짜 심장 아프다.
그게 귀엽냐? 정신 좀 차려 너.
아, 내일 걔한테 뭐라고 하지?
야, 그럼 콩나물 싱싱한 거 잘 샀냐 물어봐.
야, 너 천재야? 야, 진짜 너무 좋은데? 야, 이걸로 간다? 나 먼저 갈게.
야, 괜찮냐?
몰라, 이게 다 너 때문이잖아.
바보냐? 그거 진짜 말해?
진짜 꺼져라.
야,
뭐?
따스한 바람이 불던 그날 밤, 처음으로 용기 내어 행동했다.
그날 밤 처음으로 도균이에게서 좋은 향기가 났다.